저는 육십팔 세 주부 박경숙입니다. 평생 원칙을 지키며 살았고 자랑은 단 하나뿐인 아들 민재였죠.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임신한 여자 지은을 데리고 집에 들어왔습니다. 결혼식도 없이 책임도 없이 시작된 동거. 제 세상은 무너져 내렸습니다. 며느리라 부를 수도 없었던 그 아이는 조용히 집안일을 도왔지만 어딘가 모르게 거리를 두고 있었죠. 그리고 충격적인 날이 왔습니다. 지은이 봉투 하나를 내밀며 말했습니다. 죄송하지만 알아야 할 것 같아요. 아이 아빠는 민재 씨가 아니에요. 순간 집안은 얼어붙었고 저는 허탈감에 사로잡혔습니다. 결국 지은은 아이를 안고 집을 나섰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녀는 이렇게 말했죠. 저 어머니 없이도 살았어요. 이 아이는 저처럼 살게 하고 싶지 않아요. 그래서 책임지고 싶어요. 그 눈빛은 두려움보다 단단했어요. 몇 달 뒤 도서관 앞에서 지은을 다시 봤습니다. 아이를 무릎에 앉히고 책을 읽어주며 환하게 웃는 모습. 그리고 그녀가 한 말. 괜찮아요. 제가 엄마니까요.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. 충격적인 건 혼전임신이 아니었습니다. 끝내 책임을 실천해 낸 그 아이의 성숙함이었죠. 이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